다른 그룹의 노래 중에 탐난다 는 노래 있을까요? 저희가 트와이스 선배님 좋아하잖아요. 네. 트와이스 좋아해서? 트스의곡 중에 어떤? 가장 최근곡을 네. 네, More and More. 오 자, 정말 잘 어울리는지 우리 또 엠넷의 음악 전문가도 왔거든요. 전문가분들이죠. 자, 전문가 네. 자 미니앤미연 버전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I'm s o r r I'm sorry, I'm sorry, I'm sorry, I'm sorry, I'm sorry, I'm s o s e r v e i t sorry, I'm sorry, I'm sorry, I'm sorry, I'm sorry, i o r i k n o w y o u I'm s o r y o r 이게 이게 반주가 없으니까 음색이 더잘 들려줘요. 그러니까. 맞아. 오, 진짜 맞아. 좋아하는 게 느껴지네요.